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네. 주의 놀라운 손길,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을 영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임하실 수 있는 참 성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품는 예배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내가 있기 원하네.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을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가정에서 하나님을 또 섬깁니다. 우리가 영상 앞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온전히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말씀을 배웁니다. 말씀을 듣고 배울 때 깨달아 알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성경을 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어, 신약성경 삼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제목은 청소년부터 만드는 좋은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은 바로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말씀인데 바로 하나님에 따라 의와 진리라고 말했습니다. 진리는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복음이 개인의 영역에서만 끝나지 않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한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 받아들이면 바로 가정의 구원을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가정을 구원하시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요즘 청소년들이 음주율도 높고 흡연율도 높고 나쁜 것은 다 높다고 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상 예배를 함께 드리는 청소년들도 지금 음주나 흡연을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언젠가는 그런 심한 유혹이 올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이 성경 말씀이 기억나서 음주나 흡연, 더 나아가 친구들의 더 나쁜 권유들이 있을 때 당당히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감사하는 가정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국어에 답하다라는 프로그램에 이-, 의하면 요즘 청소년들끼리 가장 많이 하는 단어가 아주 불행이, 불행히도 시발, 존나, 짜증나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에서 이런 상황을 예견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항상 아버지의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아까 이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성령에 충만한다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몇몇 학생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전도사님, 어떻게 우리 사람이 항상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야기했던 것처럼 성령에 취하면, 우리가 항상 성경 읽기, 기도, 기도에 힘쓰기 하면 우리는 성령에 충만해져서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광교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거룩한 생활을 한다면 장차 다가올 미래의 삶의 모습은 여러분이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축복의 가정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부모가 되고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믿음의 교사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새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오늘 잠깐 동안 들었던 설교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축제의 달, 주님, 오늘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믿음의 가정을 만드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다가올 미래는 우리가 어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이 모든 말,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뜻대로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아멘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 않겠네. 다시 한번 주님 뜻대로 우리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 그 신실하신 주의 약속을 믿읍시다. 약속만 붙들리 우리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이 세상 사람 세상 사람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오 주님 날 몰라줘도 이 세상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아멘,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